간헐적 단식은 말 그대로 우리가 먹는 것을 쉬는 거예요. 어, 근데 생각보다 우리 위장관이 쉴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여덟 시간 정도 걸려야 우리 위장관이 이제 비워지고 쉬는 시간이 되는데요. 실제로 여덟 시간 이상 음식을 안 들어가시는 경우 잘 없어요. 수시로 먹죠. 그러면 얘는 쉴 수가 없어요. 우리 직장인들 생각해 보세요. 출근해서 일요일도 없이 휴, 휴가도 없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이십사 시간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너무 끔찍하죠. 그죠? 그렇듯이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쉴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돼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이 이렇게 내 몸이 쉴 수 있는 시간들을 만들어준다는 개념인데요. 이때 단식을 하면 생각보다 어마어마한 일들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집니다. 우선 열두 시간 정도 단식을 하게 되잖아요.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이때는 성장 호르몬이라는 건 우리가 키 성장, 뭐 성장기, 청소년들 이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세포 재생을 이렇게 만들어내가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젊어지게 하는 호르몬이죠. 어떻게 보면 항노화 호르몬인데요. 성장 호르몬이 굉장히 많이 분비가 되고 또 한 열여덟 시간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이 오토파지라고 해서 대청소하는 시간들이 많이 늘어나요. 어, 우리 몸이 염증도 많고 노화된 세포라든지 제 기능을 잃어버린 세포들을 정리하는 시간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집에 한 달만 청소 안 해도 어때요? 난리 나죠. 벌레도 끓고 냄새 나고 그럴 거예요. 근데 밤에 야식 매일 드시는 분들 꽤 많아요. 늦게 드시는 분도 많아요. 그러면 자는 동안에 청소를 하고 우리 몸을 재생을 시켜야 되는데 소화하는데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럼 청소를 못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 며칠은 괜찮겠지만 한 달, 두 달 이어지게 되면 우리 몸이 염증도 늘어나고 재생력도 떨어지고 늙게 되죠. 노화도 빨라집니다. 그래서 오토파지 하는 현상, 청소하는 시간들 대, 대청소를 하는 거예요. 어, 굉장히 많이 건강해지겠죠. 그리고 심지어 단식 시간이, 공복 시간이 스물네 시간 정도 되잖아요. 그럼 줄기세포까지 분비가 돼요. 얘는 어, 항암 물질이거든요. 암을 예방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식사를 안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에서는 놀라운 많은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사실 그 간헐적 단식이 많이 알려지기 전에는 난치성 질환들 치료하는 그런 개념으로 많이 쓰였었어요. 인류 역사상 지금이 제일 잘 먹고 잘 사는 시대죠. 끼니를 잘 못 먹고 굶었던 시절이 얼마 안 됐습니다. 옛날 옛날에 원시시대는 어때요? 사냥해서 먹었잖아요. 그러면 뭐 사냥을 못하면 굶는 거였죠. 그죠? 그 다음에 먹을 게 없으면 또 억지로 단식 상태가 됐던 거예요. 그럼 우리 몸은 이미 유전적으로 단식에 익숙해져 있고 비어져 있는 공복 상태에 많이 적응하게끔 몸이 만들어져 있는데 최근 현대사회가 돼서 먹을 게 너무 풍족해져서 오히려 먹어서 생기는 질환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채우는 것보다 비워지는 거에 대한 미학이 필요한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식은, 그러니까 간헐적 단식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체중 감량도 되지만, 어, 건강해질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실제로 제대로 알고 하시는 분들이 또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 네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얼만큼, 무엇을, 언제, 어떻게 간헐적 단식을 하는 네 가지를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요. 얼마큼을 드시냐면 우리가 간헐적 단식인데 간헐적 폭식을 하시는 경우 있거든요. 많이 드시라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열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고-, 그 식사하시는 시간 동안에 드시고 싶은 거 다 드시는 경우 있거든요. 그러지 말고 천오백 칼로리를 지켜주세요. 그래서 내가 그 간헐적 단식해서 드시는 시간대에 너무 많은 양을 드시지 않는 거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는 단식 시간 아니고 드시는 시간대에 내가 좋아하는 뭐 예를 들어 피자, 햄버거, 뭐, 뭐 인스턴트 음식 이런 거 많이 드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먹는 내용물도 중요해요. 우리 간헐적 단식이라고 해서 아무거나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드시는 게 좋은 게 아니고요. 건강하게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고려해가지고 정제 탄수화물 좀 빼고요. 그렇죠? 정제 탄수화물 뭔지 아시잖아요. 그렇죠? 달달한 거, 설탕 음식, 밀가루 이런 것, 인스턴트 아닌 것들로 건강하게 식사를 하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다음에 간헐적 단식을 하실 때 이미 간헐적 단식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이거는 내가 의식을 못, 직장인들 보통 아침 잘 안 드시잖아요. 그 바쁜 아침 시간에 뭐 출근하고 막 서둘러서 가기 바쁜데 아침 안 드시고 첫 끼가 거의 점심이신 경우 많거든요. 그리고 저녁 드세요. 근데 그분들 살 빠지던가요? 아니죠. 이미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는데도 살이 안 빠진단 말이죠. 그죠? 그럼 왜 그럴까요? 이거는 먹는 내용물도 중요하고 칼로리도 중요하고 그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또 한 가지는 언제 그 간헐적 단식을 하는 게 좋냐 이런 거에 대한 질문도 많으세요. 보통 아침 안 드시고 점심 저녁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아침 점심 드시고 저녁 안 드시는 방법들이 있는데 추천드리는 거는 우리 몸이 대사가요. 태양이 떠오르면 우리 몸 대사가 활성화돼요. 그 다음에 태양이 지고 저녁이 되면 우리 몸도 저장 모드, 휴식 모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먹는 시간대를 해가 떠 있을 때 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해요.
그래서 어떤 분은 간헐적 단식 한다고 먹는 시간대를 저녁 시간, 밤 시간대로 두시는 경우 있어요. 물론 안 하는 것보다 낫지만 좋지 않은 방법이고요. 어, 좀 더 추천드리는 건 해가 떠 있을 때, 그러니까 아침, 점심 드시고 저녁 안 드시는 방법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간헐적 단식 드실 때 어떻게 드시냐면 규칙적으로 드셔야 돼요. 예를 들어 간헐적 단식 한다고 했을 때 그 시간 내에 막 조금씩 자주 드시는 분도 있거든요. 하지만 그 식사 시간 몇 시간, 뭐 예를 들어 십팔 대 육이든 아니면 십육 대 팔이든 십이 대 십이든 이런 단식 시간들이 있을 텐데 그 시간대 안에서 규칙적으로 드셔주시고 식사하실 때도 공복 시간 잘 지켜주시면 더 올바른, 더 효과적인 간헐적 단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